안녕하세요. 야구보라 시청자 여러분. 저는 야구보라의 이보라입니다. 아무래도 칠월이 돼서 그런지 왜요? 다시?
그냥 인사한 거야.
<laughs> 제가 아직 멀었네요. 아. 아니 갑자기 너무 손을 이렇게 살랑살랑 흔들길래 어 왜지? 뭐 또 잘못했나? <laughs> 안녕하세요. 야구보라 시청자 여러분. 저는 야구보라의 이보라입니다. 아무래도 칠월이 됐더니 낮에는 꽤 덥더라고요. 확실히 여름 같은데 주말에는 기온이 더 오른다고 하거든요. 야구장 가실 분들은 더위 대비도 좀 잘 하시고 야구도 즐겁게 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야구보라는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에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뭐 야구장 날씨 궁금하시면 매일매일 인스타 통해서 야구장 날씨 알려드리니까요. 참고하세요. 야구를 쉽게 편하게 즐겁게 야구보라. 어, 오늘 처음으로 얘기해볼 이야기는 올스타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어느덧 올스타 브레이크가 이 주 정도밖에 남지 않았더라고요. 팬 투표도 오늘이 마감인데 뭐 감독 추천이나 이제 선수단 투표도 남아있기는 하지만 어, 지금 투표 현황에서 팬 투표 현황은 그렇게 크게 바뀔 것 같지 않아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팬 투표 결과는 아마 화면으로 확인이 가능하실 텐데 좀 특이사항이 있다면 드림올스타에서는 두산과 롯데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고 나눔올스타에서는 한화와 기아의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뭐 키움과 케이티도 이정후 그리고 강백호를 제외했다면 거의 전멸 상태인데 에스케이 선수들이 팬투표에서 일곱 명이나 일 위를 차지한 게 거의 처음이지 않나 싶은데 올해 성적 뭐 지난해까지 이어서 좋은 성적이 있어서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올스타전에 대해서 그냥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올스타는 칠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창원 엔씨파크에서 열립니다. 십구일에는 퓨처스 올스타전이 펼쳐지고요. 이십일에는 KBO 리그 올스타전이 펼쳐질 예정인데 금요일 다섯 시 퓨처스 팬사인회를 시작으로 이틀간 펼쳐지는 야구축제죠. 퓨처스 올스타전 종료 후에 뭐 홈런 레이스 예선도 있고 그리고 그 다음 날로 넘어가서 본격적으로 올스타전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뭐 여섯 시 경기긴 하지만 그 전에 뭐 퍼펙트 피처, 뭐 슈퍼레이스 같은 이벤트성의 게임도 진행이 되니까 가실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뭐 피디님들은 기억에 남는 올스타전 있으세요? 없군.
아,
<laughs>
아 있어요.
반박자 듣기.
있어요, 있어.
아, 있으세요?
아, 워낙 내가 올스타를 봤을 땐 좀 옛날이고 이래서 어, 바로 작년 올스타가 좀 기억이 나요. 강백호 선수가 투수로 나왔을 때, 아, 진짜 그 정말 공을 잘 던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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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아, 투수를 해도 진짜 이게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정말 야구를 잘하는 선수 같아요.
음. 음. 하피디님은 뭐 기억에 남는 올스타전 있으세요?
기억에 남는 거는 많죠. 직관 한 번 한 적 있어요. 올스타전 이천팔 년 문학경기장에서 했을 때.
음, 음, 음. 아, 진짜?
되게 옛날이죠.
오.
그때 빨간 옷 입고 갔는데 어, 누구지?
어.
어떤 문학에 있던 아저씨였으니까 에스케이 팬이었죠?
<laughs> 아니, 그랬겠죠?
갑자기 예, 같은 팀이거든, 같은 팀이잖아요.
어.
근데 갑자기 너 빨간색 입어서 기아 팬이잖아. 뭐 저쪽 삼루 가 이러더라고요. 아니 같은 편인데. <laughs> 저는 솔직히 말해서 올스타보다 요새 올스타보다 그 양준혁 야구재단에서 하는 그게 더 재밌어요.
아, 뭐 자선야구대회나 이런 것들?
예, 자선야구 대회가 그때 가오나시 해갖고 한 게 솔직히 그게 더 노토바이보다 가오나시가 더 재밌지 않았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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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우리는 그 올스타 전이 너무 뭐랄까 좀 재미? 재미 위주로 좀 이렇게 되는 게 뭐 좀 안타깝긴 해요. 예.
음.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는 올스타전 승패에 따라 뭐 약간 어드밴테이지가 있고 또 그런 게 있는데 뭐 별다르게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서 사실은 아쉬움이 있지만
음. 약간 뭐 경기도 좀 늘어지는 느낌도 사실 없지 않아 있고. 음.
그래도 뭐 팬들이 다 좋아하니까. 예.
그쵸? 또 이렇게 각 팀의 선수들이 모여서 이렇게 뛰는 모습을 또 많이 볼 수는 없으니까 네, 이번 올스타에서는 예년과는 다르게 좀, 음, 재미있는 모습이 좀 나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야구보라 구독 안 하면 내가 똑당해! 이렇게 있어가지고.
자, 두 번째 거 어서 갑시다.
네, 이번에는 지난 주중에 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살펴보는 보라 이슈 시간인데요.
우!
<laughs> 아, 텐션이 너무 올라갔어 오늘.
마음에 들어요.
아, 일단 오늘의 이슈 제목을 케이티의 팔 연승 오 강 싸움 먼저 찜꽁 이렇게 좀 정해봤는데
어, 찜꽁 좀 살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알아서 자막으로 살리세요.
에이.
에이. 오 강 싸움 먼저 찜꽁, 찜꽁, 찜찜찜찜찜찜. 화요일에 <laughs> 야구보라에서 케이티의 오 연승 그리고 오 강 싸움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케이티가 주중 경기를 쓸어 담으면서 창단 이후 연승 신기록을 매일매일 경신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주중 상대가 한 게임 차였던, 그리고 오 강 싸움에 함께 불을 붙여줄 상대였던 삼성이었던 만큼 이 결과가 좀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주중 삼 연전이 끝나고 케이티는 오 위 엔씨와의 경기차를 두 경기 차로 줄인 반면에 삼성과의 경기차는 네 경기 차로 벌여뒀습니다. 과연 케이티의 신바람은 어디까지일까? 이쯤 되면 너무너무 궁금한데 두 분은 케이티의 팔 연승 어떻게 보셨어요?
정말 재밌게 봤죠.
어, 지난 방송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몰빵이 나와야 된다. 분명히 몰빵이 나와야 된다고 했는데 제 바람대로 몰빵이 나왔어요.
아, 맞아. 맞아. 아,
아, 순위 싸움에 불을 지피기 위해서 어디가 가져가든 난 상관하지 않겠어요.
아.
하지만 한 팀이 한 팀이 쓸어갔으면 좋겠다.
아, 대신 누가 쓸어 가야 된다? 어,
제가 원하는, 제가 바라는 오이 싸움이 진짜 이제 치열해질 조짐을 보이니까 일단 기분이 좋고 뭔가 좀 타이트한 상이기도 했거든요.
네. 음, 음, 맞아요.
이 세 경기 자체가 좀 타이트한 상이기도 했는데 어 진짜 이게 만만히 볼 기세가 아니다.
요새는 쉽게 무너지지 않는 모습? 그리고 뭐 동점을 허용하더라도 질 것 같지 않은 모습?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아 정말 팀이 뭔가 짜임새가 생겼어요.
확실히. 음,
그리고 뭐 물론 이 연승이 언제까지 가지는 않겠죠.
음.
근데 그래도 팀이 굉장히 이길 줄 안다라는 생각을 좀 받았어요.
아, 그쵸. 음.
질 것 같지 않은 분위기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케이티는 지금.
음, 음. 근데 어제 결과를 좀 보다 보니까 그 통신 삼 사, 소위 말하는 통신 삼 사들은 스윕을 했더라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하죠.
뭐 이렇게 무미건조하게? <laughs> 케이티가 어쨌든 뭐 우리가 그날 얘기했을 때도 첫 경기가 되게 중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첫 경기를 잡고 나서 어, 두 번째, 세 번째 경기도 굉장히 순조롭게 잘 풀어서 엘지 같은 경우도 사실은 어제 경기 특히 이제 한화가 삼 대 영으로 쫙 앞서갔는데 이게 사 대 삼으로 뒤집혔단 말이에요.
음, 음, 음.
한화가 좀처럼 이 침체의 늪에서 빠져나오질 못하고 있다.
근데 이 와중에 롯데가 탈꼴찌를 못했네요.
아, 저희는 또 일을 하면서 굉장히 심도 있게 경기를 봤어요. 어, 사실 요즘 제일 걱정되는 건, 어, 우리 롯데 피디의 건강이에요.
열심히 봤지.
삶의 의욕도 없고, 아, 건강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
안색이 너무 안 좋네요. 네. 아.
그래서 어제도 경기 끝나고, 어, 뭐 굉장히 좀처럼 헤어나오질 못해서 어제 한잔 했습니다. 음, 한잔 하면서 제가 이제 살살 얘기했어요. 어, 일단 자막부터 색을 빨간색으로 바꿔라. 아, 일단은 롯데 피디로 가는데 색깔만 일단 살짝 바꿔봐라, 빨간색으로.
어, 괜찮다. 롯데도 빨간색이 있어서.
음. 어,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조금 조금씩 옮겨오는 거예요. 그렇게. 넌 할 만큼 했어. 넘어와.
아니, 근데 오늘 안색이 진짜 너무 안 좋아.
거의 한 근 삼십 년간 롯데 팬이에요. 네, 피가 그렇게 빨리 바뀌지는 않을 것 같아서.
어, 음,
아, 근데 이번 삼 연전을 이제 굉장히 처음부터 끝까지, 어, 보다 보니까, 아, 정말 이 팀 정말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laughs> 이 팀이 도대체 뭘 하려고 하는지 정확히 이해가 안 돼요.
아, 음. 그러니까 뭐 첫 번째, 두 번째 경기는 차치하고 사실 세 번째 경기에서 문승원 선수가 굉장히 어, 문승원, 올해 문승원답지 않은 모습이라고 저는 봤거든요. 그래서 롯데한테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기회라고 생각했고 다익손도 정말 정말 열심히 던졌잖아요. 얼마나 잘하고 싶었겠어.
맞아요.
근데 왜 스코어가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총평을 잠깐 좀 하자면 두 번째, 첫 번째 경기는 그냥 뭐 완패니까 뭐 할 얘기는 없고 두 번째 경기 때 보면은 운이 진짜 에스케이한테 딱 간 느낌이었어요.
<laughs> 음, 음, 음,
어제 같은 경우는 올 반대였죠. 초반에 에스케이가 잘 친 타구들은 외야에서 다이빙 캐치 나오면서 계속 다익손한테 힘을 주는 상황이었고 그때도 안중열이 그게 홈런 타구가 아니잖아요.
음, 음, 음.
홈런이 됐고 저희 에스케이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뭐 감정을 표현하지를 못해요 사실. 그러니까 아예 잘 그렇게 막
표현을 안 한다고? 나 되게 많이 본 것 같은데?
아 그냥 그래도 많이 절제하고 있어요.
아, 아, 숨기지 못한 마음의 소리를 내가 들었구나.
근데
아, 그거 거의
맞아요.
음, 음.
다 들었다고 보면 돼요.
아니, 그 노수광이 번트 해갖고 일루 했을 때 저도 모르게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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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 진짜 싫었던 거는 경기를 하다 보면 실수를 할 수 있잖아요.
음, 음.
감독이 갑자기 나와서 손짓 하나에 갑자기 이루수가 일 바뀌고 아 어제 두 번 이렇게 경기 중간에 저희가 에스케이 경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진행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없잖아요.
아, 봤어. 봤어.
투수 교체도 이닝씩 딱딱 끊어주고 너무 정반대의 모습이었어요.
아, 그 딱 이닝씩이니까. 어.
저희는 홈런 맞으면 바로 투수 바꾸고 롯데는 위기가 있다 바로 투수 바꾸고 근데 그게 결과가 매번 안 좋아.
음,
아
이번에 이제 삼 연전을 보면서 아, 정말 왜 팬들이 그 감독님에 대해서 신뢰를 하지 못하고 그런지를 좀, 좀 조금이라도 좀 느낄 수 있었어요.
음,
아, 조금은 아니고 솔직하게 얘기하면 되게 많이 느꼈는데 그저께 경기는 너무 교체 타이밍이 빠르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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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삼 회 때 손아섭이 나올 거였으면 그냥 선발 기용했어야 되지 않나.
그치, 그치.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에 정작 찬스 때는 이제 교체 선수가 없을 정도로 되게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교체를 좀 해야 되는데 <laughs> 왜 안 하지? 어, 이게 박시영 선수를 저렇게까지 끌고 가야 되나? 연투인데?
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은 뭔가 좀 늘어지게 늘어지게 선수를 쓰고 막 하다 보니까 이게 어느 쪽인지 잘 모르겠다는 거죠.
어제는 너무 빨랐으니까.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그저 그저께가
어, 오늘은 좀 이런 느낌 아닐까요?
<laughs>
근데 키움도 올라올 것 같았거든요. 주중 시리즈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아, 이 위 자리 키움이 차지할 수 있겠다 싶었는데 어, 두산이 또 지켜내네요.
그 부자가 망해도 삼 년은 간다라는 속설처럼 아직 힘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음.
그래서 두산이 참 무너지진 않는 팀이구나 라는 걸 일단 첫 번째로 느꼈고, 키움은 반면에 초반에도 그랬지만 위닝 시리즈는 계속 가져갔는데 스윕을 못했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상승세를 탔으면은 지금 케이티처럼 마치 그 분위기를 딱 잡고 쭉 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키움이 지금 딱 이겨야 될 순간에 그걸 왜 잡지 못하고 못 올라가니까 그게 지금 한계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잡지 못하니까. 음, 음,
근데 뭐 두산이 사실 뭐 되게 중요한 삼 연전이었어요.
음.
중요한 삼 연전이었고 아마 선수들도, 선수들도 그걸 좀 인지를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쵸. 지면 이 위인 거 알았을, 이 위 내려놔야 되는 거 알았을 거예요.
뭐 그만큼 마음가짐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선수들 입장에서도.
키움도 키움인데 저희가 또 지난 방송에서 삼성 얘기를 했었잖아요. 삼성의 오 강 싸움 합류 가능할 거라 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도 이제 헤일리가 선발로 나서요.
네.
엔씨가 결단 내렸죠.
음.
드디어. 나는 삼성이 지금 이게 동력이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쓸 수 있는 지금 뭔가 히든카드들은 거의 다 썼는데 그 가장 중요한 히든카드가 있었단 말이에요.
음.
외인 교체라는 그 결단을 내렸어야 되는데 오월에도 분명히 삼성이 한번 치고 올라갈 기회가 있었어요.
음. 음.
유월 달에도 분명히 있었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칠월까지 왔어요. 칠월까지 왔는데 결국에는 이대로는 더 이상 뭐가 없어요. 뭐 더 플러스적인 요인이 없잖아요.
음.
여기서 힘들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지난 경기 어쨌든 삼성을 조금 밀었는데 여름성이라고 워낙 미셨잖아요. 근데 여름에 예, 더 안 되네.
여름인데 그게 안 되네.
<laughs>
근데 뭐 말씀해 주셨듯이 엔씨가 외인 교체를 했어요. 뭐 이 선수들이 합류를 뭐 지금 당장은 할 수는 없겠긴 하지만 오 강 지키기 가능할 거라고 보세요?
뭐랄까 큰 위기는 넘어갈 수도 있겠다. 교체를 해서 그 선수가 뭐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분위기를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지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이제 아 우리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
음.
우리 뭐 진짜 뭐 승부수를 건다.
음.
뭐 이런 느낌이 있는 거잖아요. 엔씨도 보면 지난 이제 삼 연전에서 큰 위기를 넘기고 이제 상승기를 탈 가능성이 좀 있잖아요.
음.
제가 이제 오 강 얘기를 했을 때 제가 제일 믿은 거는 엔씨였어요.
음.
그러니까 그래도 벌어놓은 승수가 많고 분위기 반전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팀이라서 엔씨를 더 밀었었는데 롯데도 마찬가지로 윌슨이 오면서 분위기가 조금 좋아진 건 있었어요.
음. 음, 맞아요.
예, 그 선수가 뭐 성적이랑 떠나서 그냥 팀 분위기 자체에 대한 변화가 있었는데 엔씨도 마이너스 전력들이 플러스가 되어서 어쨌든 돌아올 거니까 오 위는 좀 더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저는 엔씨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아 저는 달라요.
음.
저는 어, 지금 현재 전력으로 보면 어, 케이티가 엔씨보다 나아 보여요.
음, 음, 음.
네. 엔씨는 확실히 이제 타선에서 나성범 선수의 부재가 조금 좀 그 임팩트적인 부분에 좀 느껴져요.
아, 좀 있죠. 음, 맞아요.
케이티를 보면 지금 팔 연승하는 그 기간을 보면 쳐줘야 될 때 유한준 선수가 잘 때려주고 그리고 그걸 또 지켜나가고
음.
아, 진짜 의외로 이대은 선수가 잘 막아주고 있어서 이게 오히려 그 투수진의 어떤 짜임새를 보면 좀 더 낫지 않을까. 케이티의 외인 원투펀치가 괜찮아요.
음, 맞아요.
예. 그래서 뭐 미세하게나마 케이티가 좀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음. 아니, 뭐 이런 예상들을 많은 팬분들도 하고 계실 텐데 그래서 주말 시리즈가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야구를 쉽게 편하게 즐겁게 야구보라. 네, 이번에는 주말 삼 연전 중에서 좀 가장 재밌을 것 같은 경기를 꼽아보는 보라픽 시간입니다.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이번 주말 시리즈도 굉장히 재밌는 경기들이 많을 것 같은데 먼저 주말 삼 연전 어떻게 펼쳐지는지 확인부터 해볼게요. 대전에서는 케이티와 한화가 경기를 갖습니다. 광주에서는 엘지와 기아, 고척에서는 롯데와 키움이 맞붙고요. 잠실에서는 에스케이와 두산이 만납니다. 창원에서는 삼성과 엔씨가 삼 연전을 치르네요. 좀 특이사항이 있다면 류제국 선수 자리를 김대현 선수가 아마 채워줄 예정인 것 같고, 원래 원태인 선수의 선발 복귀가 좀 더 늦어질 거란 예상이 많았는데 그냥 열흘만 채우고 바로 복귀할 예정이라고 해요. 근데 아마 두 번째 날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요즘 정말 핫할 것 같은 경기가 많은데 저는 처음으로 꼽아본 경기는 대전에서 펼쳐지는 케이티와 한화의 삼 연전을 골라봤습니다. 뭐 팔 연승을 내달리고 있는 케이티의 경기는 그냥 관심 없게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서 한번 꼽아본 경기예요. 시즌 중반에 접어들면서 오 강 싸움의 키를 케이티가 갖고 있다는 것도 야구팬의 한 사람으로서 좀 굉장히 반가운 부분이기도 한데, 이런 상승세의 케이티를 상대하는 한화의 분위기는 사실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육 연패 중인데 최근 열 경기 성적도 이 승 팔 패로 굉장히 좋지 않고, 반면에 케이티는 열 경기 성적이 팔 승 일 무 일 패입니다. 두 팀은 이번 시즌 여섯 번 만나서 삼 승 삼 패로 전적이 동률을 이루고는 있는데, 맞대결 시 두 팀의 세부 성적은 타율을 제외하고는 한화가 우세합니다. 현재 십 위 롯데와 반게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한화가 케이티를 상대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꼽아본 경기는 하필 또 창원에서 삼성과 엔씨가 삼 연전을 갖습니다. 케이티에게 주중 삼 연전을 모두 내어주긴 했지만 사실 삼성이 오 강을 아직 포기하기엔 좀 이른 것 같거든요. 오 위 자리를 지켜야만 하는 엔씨와 또 맞붙게 됐는데 사실 두 팀의 경기차는 여섯 게임 차가 나기는 해요. 하지만 엔씨는 삼성에게 잡히면 오 위 자리가 위태롭고 삼성은 마-, 반대로 엔씨에게 잡히면 오 강 싸움이 멀어지기 때문에 양 팀에게는 또 굉장히 중요한 주말 삼 연전이 됐습니다. 최근 열 경기 성적을 살펴보면 삼성이 사 승 육 패, 엔씨가 오 승 오 패를 기록 중인데 두 팀은 이번 시즌 여덟 번 만나서 칠 승 일 패로 상대 전적에서는 삼성이 굉장히 우위에 있습니다.
맞대결 시의 모든 세부 기록도 삼성이 앞서고 있는데 과연 엔씨가 삼성을 상대로 오 위 자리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아, 굉장히 <laughs> 굉장히 이 경기들이 어, 좀 재밌어지고 있는 느낌이에요.
<laughs>
개인적으로는.
음, 아 그리고 마침 대진이 또 요렇게 붙었어요.
이제 새 경기가 있잖아요. 케이티 한화, 롯데 키움, 삼성 엔씨.
네. 음.
아, 자 이제 전쟁이 시작됐고 탈꼴찌 전쟁과 이제 오 위 싸움이 남아 있잖아요.
전쟁이 시작됐죠.
어, 제일 첫 경기 케이티 한화 보면 요즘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에스케이지만 아, 최근에 케이티는 별로 만나고 싶지 않다.
음.
어, 지금 기세에서는 완전히 이게 극강이라 어, 한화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이번 주말 삼 연전까지 연승으로 간다라고 한다면 어, 제가 바라는 대로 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렇게 되려면 또 삼성과 엔씨의 경기 결과도 또 맞물려야 되잖아요.
삼성이 엔씨를 호구 잡고 있잖아요, 지금.
어, 네. 되게 극강이거든요.
그게 신기해요.
완전 천적관계거든요, 올해.
올 시즌에. 음, 음.
그러니까 삼성은 진짜 위기. 진짜 여기서 밀리면 아, 이제 힘들다.
음.
그렇기 때문에 삼성도 굉장히 타이트하게 할 것 같고, 엔씨는 뭐 지금 어쨌든 오 위 싸움을 하고 있는 중이니까 또 뭐 쉽게 포기하진 않을 것 같고.
음.
좋아요, 이런 싸움. <laughs> 서로 모든 걸 걸고 싸우는 거야. 난 이게 너무 좋아. 서로 모든 걸 걸고.
삼성이 아마 진짜 도끼 품고 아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수입은 나오진 않지 않을까 싶어요.
아, 수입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음.
수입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참고로 이번 주, 주말에 저기 박석민 데이예요.
그렇군요. 네. <laughs>
어, 저는 엔씨가 위닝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삼성에 좀 부정적이에요. 어, 엔씨도 어쨌든 홈에서 또 치르는 경기고 타선이 잘만 터져주면 쉽게 위닝 시리즈를 가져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약간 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헤일리 선수가 지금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불안한데 이럴 때 한번 또 잘 넘기는 거야. 이럴 때 또 한번 잘
음.
아,
넘기면 외인 선수 교체가 힘드니까 그래 이렇게 잘 넘어가니 또 이렇게 넘어갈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랄까?
이제 실제로 경기 모습은 약간 의욕이 떨어진 듯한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그 기사에도 나오는데 아픈 데가 없다고 하는데 왜 구속이 안 나오는지 모르겠다 이런 기사가 난 걸 봤는데
아, 너무 기다려주고 있네요. 롯데와 키움. 아, 뭐 저기 어차피 지금 탈꼴찌 전쟁 중이잖아요. 아, 정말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
야, 우리가 더 못해. 아니야, 우리가 더 못해. 막 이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때요 이 경기 롯데 키움?
아, 아, 왜 계속 물어봐.
예상하라. <laughs>
신재영 선수가 주말 첫 시리즈에 나오는데 과연 기선제압을 할 수 있을 것인가가 중요할 것 같고, 뭐 레일리 브리검 매치는 뭐, 음, 음, 재밌을 것 같고, 문제는 박세웅 이승호가 아닐까.
재밌겠죠.
이 연전은 말이죠. 롯데가 스윕승을 하거나 아니면 위닝 시리즈를 할 거예요.
오, 엄청난 예상인데요?
오.
아, 엄청난 예상은 아니고 어쨌든 중요한 건 롯데랑 한화가 이제 바꿀 거예요. 다음 주에 자리를.
음.
어.
아, 내 예상 그래요. 롯데 경기를 면밀히 지켜보면서 뭐 민병헌 선수라든가 뭐 전준우 선수, 손아섭 선수, 아 안타깝죠 이렇게. 아 저 선수는 <laughs> 진짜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아 정말 도와주지 않는. 그리고 이게 왜 유독 이렇게 잡히는지 모르겠어. 어, 어떤 그, 그 전술가가 되고 싶으신 거죠? <laughs> 그리고 <laughs> 왠지 내려가면 안 되는, 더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는 롯데가 어, 정신을 차려서 좀,
얘가 바뀐다고?
아, 무조건 바뀌어요.
근데
나는 무조건 바뀐다고 보는데 다음 주에.
맞아요. 저도
아, 내가 이번에 롯데를 봤는데 아 사실 좀 불운한 측면도 좀 있고, 근데
아, 운이 진짜 안 따르기도 했어.
에스케이를 만나서 또 그런 그게
음.
아 그럼요.
커요.
우리 같은 강팀을 상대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아,
뭐 스윕을 당했다고 너무 슬퍼할 필요는 없어. 왜냐면 아 주려고 그렇게까지 주려고 했는데 그걸 안 가져가니 뭐 어떻게 그거를.
이승 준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이 물론 우리가 안 치려고 했는데 그래요. 이 부채 이 부채 많이 저 해줘요. 요 새로 출시된 부채.
아, 연갈량 부채.
예.
아, 근데 이 부채 하피디님이 저 사주셨어요.
그
<laughs>
아 그래요? 이 부채가 왜 출시된지 알겠어요.
왜요?
아 우리를 상대한 팀들이 다들 너무 힘드니까 아 더위 좀 식히라고.
아, 휴가를
<laughs> 이게 원정팬을 위해서 나온 거예요. 진짜. 아 이게 이게 어떤 일 위 팀의 어떤 뭐랄까 배려?
지금 되게 얄밉겠는데. 아, 배려예요. <laughs> 이게
배려라뇨.
배려죠.
배려예요.
이 부채가 비싸지 않아요. 천오백 원.
사실 에스케이 한 번만 이기면은 이번에 고척 가서 좀 힘을 보태주려고 했거든요.
예매 취소하셨대요. <laughs>
일요일 경기 가려고 했는데
아 내가 보내고 싶지 않았어요. <laughs> 왜냐하면 아, 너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laughs> 너무.
예매 취소했대요.
아니, 가서 고통받아야 되잖아요. 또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롯데에 대해서 계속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게, 그러니까 케이티가 요새 너무 강하잖아요.
아 근데 아
응.
그러니까 롯데가 일 년에 한 번씩 꼭 그런 기간이 와요. 그렇게 막 바람을 타서 몇 연승을 하는 기간이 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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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작년에도 시즌 말미에 잠깐 바람을 탔어요.
아, 그치.
그래서
바람 탄대요. <laughs> 이게 그 용도예요. 바람을 태워줄 수
아,
바람을 받아라.
있는 어떤 그런 용도.
그 저희가 밥을 먹으면서 저희 같이 일하는 친구 중에 롯데 강팀 아니었나요?
아, 아, 그쵸, 그쵸. 그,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그때, 그때 진짜 밥을 다 쏟을 뻔했어요. 아, 너무 깜짝 놀라서.
그러니까 야구를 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인데 이제 진짜 그냥 되게 갑자기 근데 롯데는 되게 강팀 아니에요? 라고 했을 때 우리 스피디님께서는 정말 저렇게 또 현실 <laughs> 웃음을 아, 내어주셨죠.
그래서 뭐 얘기해줬죠. 어, 어.
자이언츠는 왜 약팀이 되었는가 이러면서
어, 그 기사 때문에 지금 저희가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네, 맞아요. 어, 그분의 기사를 어, 야구부에서 링크를 좀 걸어줍시다. 왜냐면 굉장히 촌철살인 같은, 거의 채찍 같은 어떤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 갈비뼈를 한 세 대씩 때리더라고요 그냥.
뭐. 네.
네, 이렇게 주말 삼 연전 경기들까지 좀 살펴봤는데요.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 매치업들이 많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는 어떤 예상하시는지 댓글로 같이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날씨가 많이 더울 것 같은데 주말 잘 보내시고 저희는 화요일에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 야구보라 구독 안 하면 내가 똑당해!
오케이, 잘했어.